추석 전이죠. 26일 공급대책이 나왔습니다. 보도자료 제목이 주택 공급 활성화 방안이라는 거 확인하셨죠? 수요 아닙니다. 공급. 네, 대응 방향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중점 추진 과제, 공공은 주택 공급 확대, 민간은 공급 활성화. 이 두 개의 미묘한 차이 있죠? 공공은 확대 계획이 구체적이고 민간은 활성화를 돕겠다라는 취지인데 더 자세히 보면요. 공공주택 공급 확대. 이 부분은 사실 매년 언급되는 돌림노래 같은데요. 공공분양을 늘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여기 토지 이용 효율성 제고, 네, 용적률 올리겠죠? 민간에 팔려던 공공택지를 공공으로 전환한다는 거와 그리고 신규 택지 후보지 발표 11월 있네요. 이게 좀 궁금한데 어디가 될지도 관심이지만 대규모 택지 지구가 나오면 교통 여건 개선도 같이 되니까 주변 지역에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악재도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조기 공급에 힘을 쏟고 사전청약 추진의 속도를 낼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뉴홈 사전청약도 있고요. 여기 3기 신도시도 있는데 가장 규모가 큰 광명시흥, 한동안 꽤 조용했는데 11월 지구계획 승인 신청 예정입니다. 그런데 3기 신도시 입주 시점이 없어요. 기사를 보면 지금 3기 신도시 입주 지연된다고 보도가 많이 되었거든요. 또 민간 공급은 어떻게 활성화할까요? 전매 제한 완화, 공공택지를 되팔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기존 분양 사업을 임대 전환으로 공급하도록 하고 공사비 증액 이슈에 정부가 나서서 상승분을 반영할 수 있도록 했고요. 일정 수준 이상 오를 때는 당사자 간 재협상 유도라고 여기 되어 있네요. 또 인허가 절차 개선, 건설 인력 확충으로 민간 공급을 늘리겠다가 포인트입니다. 규제 정상화 입법 완료 부분, 이거 정말 많이 기다리셨는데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실거주 의무 폐지, 일기 신도시 특별법 추진 중이라고 언급만 되어 있네요. 정부에서 잊지 않고 추진한다는 정도의 의미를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자금 조달을 위한 금융지원 강화 나왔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대책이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용은 PF 대출 보증 확대, PF 단계별 사업성 제고 및 금융 공급 확대로 꽁꽁 묶인 자금줄의 숨통을 어느 정도 틔워줄 것 같습니다. 또 부실 우려 사업장은 사업의 재구조화를 유도한다고 했는데요. 사업성 확보가 어려운 곳에 경공매를 통해서 정리를 해서 새롭게 사업을 다시 하라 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번 정책에서는 PF 대출 고금리에 대한 이야기는 없네요. 여기 중도금 대출 지원 방안도 있는데요. 허그의 보증 한도를 높여 과감한 대출을 유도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비아파트 사업 여건 개선. 이 부분 사실 세금 규제를 풀어주는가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건설자금 지원이나 청약 시 무주택으로 간주하는 소형주택 기준 완화로 결론이 났습니다. 여기서 기준가격 완화는 공시가격 기준이니 서울 이외의 지역, 수도권에서 이 혜택에 적용받는 곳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정비사업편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 절차 개선인데요. 공사비 요즘 워낙 말이 많으니 나라에서 정상화 지원해 준다고 하고요. 분쟁을 막는 프로세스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상가 지분 쪼개기 제한도 있는데요. 요즘 상가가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특화 상품이 되었거든요. 많이 쪼개졌어요. 그래서 상가로 인해 정비사업 추진이 어려운 곳도 있다고 하니 그런 곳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어 보입니다. 또 신탁 방식을 강조하는 듯 하고요. 절차 통합 및 전자총회 도입으로 사업 속도를 높이겠다는 방안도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야기 나온 범위에서 나온 공급 대책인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깜짝 발표는 아닌 듯합니다. 정리하자면 공급자를 위한 정책, PF 부실 우려를 잠재우기 위한 방안이 되는 것 같고요. 수요 활성화 없는 공급 대책이라서 실효성이 있을지 좀 의문은 되는데요. 특히나 서울 빼고 지방은 아직 미분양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런데 관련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청약 대기자라면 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공공 분양 물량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고요. 뉴홈 확대, 1월에 신규 택지지구 발표, 3기 신도시 공급의 속도를 내는 것도 눈여겨봐야 할 사항입니다.